이번에 제가 새로 시도하는 게 워드 파일이라든지 그런 저기 그 한글 아래 한글로 만든 그 편집기로 만든 그 종이책 원고를 제가 EPUB으로 제작하는 그거를 시도를 했는데 이제 몇 한 두 권, 두세 권 정도 만들어 봤는데 네, 잘 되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게 좀 인디자인보다는 조금 이렇게 손볼 게 많긴 한데 그래도 거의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그 종이책 판본에 맞게 거의 비슷하게 제가 제작을 해드렸거든요. 그래갖고 그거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제 홈페이지 여기 블로그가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전자책 EPUB 공강이라고 해서 제가 제작한 책들 대부분 이제 인디자인에서 제작, 그 뭐야, 편집한 그 책들을.